안녕하십니까. 마인즈랩의 유태준 대표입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마인즈랩의 코스닥 상장을 위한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 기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마인즈랩의 IPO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인공인간 시대, AI human 시대를 여는 선도하는 기업이라는 그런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준비한 간단한 영상을 하나 보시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다운 일은 무엇일까요? 마인즈랩은 인간이 보다 창의적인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세상에 없던 인공인간을 만들었습니다. 인공인간 상담사는 연간 1억 콜의 고객의 소리를 분석하여 처리하고 마케팅 콜검사 계약수는 연간 230만 건을 처리합니다. 인공인간 속기사는 실시간으로 회의 내용을 정리해주며 회의록을 참석자들에게 바로 공유하여 연간 40만 분의 녹취록을 분석하고 정리해줍니다. 인공인간 돌보미는 인공인간의 엣지 AI 기술이 접목해 쓰러져 있는 사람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위험 상황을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줍니다. 인공인간 은행원은 지점을 방문한 고객을 보다 친절하게 맞이하고 고객의 얼굴 및 손바닥 등 생체 정보를 인식하여 출금 및 이체 업무를 도와줍니다. 이렇게 마인즈랩의 40여 가지 최신 AI 엔진들은 AI 엔진을 연결하는 API 커넥터, 마음 오케스트라에 모여 다양한 직업의 인공인간으로 탄생합니다. 자체 개발한 최신 AI 알고리즘으로 고객이 원하는 무엇이든 모듈 방식으로 조합 가능합니다. 마인즈랩의 인공인간이 인간을 더 인간답게 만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마인즈랩은 인공지능 플랫폼 마음.ai라는 그 플랫폼 위에서 각 직업별로 인공인간 AI 휴먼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동안 저희는 여기 보시는 마음.ai라고 하는 저희 플랫폼에 저희 모든 기술과 제품과 서비스를 집적을 했습니다. 지난 2018년 정도부터 저희가 기존에 투자받은 금액을 여기 모두 쏟아서 40여 개에 이르는 인공지능 엔진과 플랫폼을 구축했고요. 그 기반 위로 저희 AI 휴먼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20여 개의 인공인간을 직업별로 만들어서 공급했는데 그 중에서 특징적인 것 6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인공인간 아나운서가 되겠습니다. 그 아나운서는 AI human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쉬운 그런 직업인데요. 왜냐하면 스크립트를 주고 읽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약 1년 반 전에 저희가 포털 회사 N사와 경쟁을 해가지고 KBS 라디오 방송국에 재난 안내를 하는 AI human 앵커를 도입했습니다. 그때 얼마나 그 한국어 발음을 잘하고 자연스럽게 하느냐, 그러니까 이런 걸 갖고 평가를 받았고요. 현재 연간 1000건 이상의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얼굴이 입혀져서 공급된 것이 여수 MBC의 기상캐스터가 되겠습니다. 현재 저희와 연간 계약을 해서 하루에 두 번씩 연간 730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방송국에서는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갖게 됐습니다. 간략하게 여수 MBC의 기상캐스터 AI 휴먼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수 MBC AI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남 동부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지역별 상세 날씨와 기온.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인공인간 은행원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주목을 받고 상당한 그 센세이션을 일으킨 그런 AI 휴먼이 되겠는데요. 국내 최초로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신한은행 평촌 남지점에 그 무인 지점이 만들어지고 여기 디지털 데스크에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AI 은행원이 step by step으로 은행 업무를 이렇게 안내를 하고, 그 다음 디지털 데스크에는 여러 가지 은행 업무를 처리하는 데 필요한 센서나 그런 device들이 있어서 실제 그 bank teller들, 은행원들이, 인간 은행원들이 없이도 AI 휴먼에 의해서 은행 업무를 처리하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올해 그 약 20억 원 규모의 수주를 해서 200명 정도의 AI 은행원을 공급하고 5명의 청원 경찰을 공급하는 계약을 했고요. 내년에는 더 확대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는 모 카드사에서 AI 휴먼을 공급하는 그런 그 proposal을 저희 했는데, 저희 경쟁사 두 회사를 물리치고 저희가 선정이 됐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인공인간 은행원 뭐 이런 그 부분들은 굉장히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현재 5개의 시중은행과 그리고 1개의 금융기관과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른 산업으로도 더욱더 확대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가 이거는 실제 그 신한은행 평촌 남지점이 아니고 저희가 몇 달 전에 그 시제품 만들어 가지고 시연했던 화면인데요. 간단하게 어떻게 작동되는지 기자님들께 원리를 보여드리고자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그 스크린을 보시면은 AI human이 떠 있고 여러 가지 그 버튼들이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디지털 밸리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시는 업무를 말씀해 주세요.
버튼을 클릭을 할 수도 있고 음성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측에 이제 업무 메뉴가 뜨게 되고요. 밑에 이제 첫 번째로는 화면 터치를 통한 업무 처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여러 그 스캐너, 뭐 그다음에 사인하는 것들, 여러 그 센서 device들이 있어서 그걸로 본인의 신분증을 넣어서 본인 확인을
고객님, 접속 업무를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업무를 처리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런 그 개념으로 진행되는 거고요.
업무 처리가 되고요.
여기 이제 완전히 상품화돼서
해당 업무가 처리가 되었습니다.
신한은행에 이제 구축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AI human 상담원이 되겠습니다. 그 상담 영역은 그동안에 AI가 적용된 가장 먼저 적용된 산업과 그 영역이 되겠는데, 처음에는 인간 상담사와 고객 간의 통화라면 그 통화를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게 소위 저희는 VOC, Voice of the Customer라고 하는 그런 솔루션으로 시장에 공급을 했는데요. 저희 마인즈랩은 상당한 그 market share를 가지고 이 VOC 시장도 저희가 공급을 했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국내에서는 연간 1억 콜 정도를 저희 VOC 인공인간이 분석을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미국 삼성전자의 그 영어로 된 콜 분석기가 들어가서 미국과 캐나다의 연간 1,000만 콜 이상을 분석해서 여기선 그 예전에 뭐 노트 7의 배터리 폭발이라든지 그런 어떤 잠재적인 제품의 어떤 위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캐치해서 경영진한테 위험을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이제는 그 상담 업무를 실제로 대체하는 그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첫 번째로 대체한 게 이제 TMQA라고 해서 마케팅 콜 검사기입니다. 그 Telemarketer Quality Assurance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outbound 마케팅 call을 하는 그 상담사들이 전화를 하게 되면은 그 중에서 15% 정도를 샘플링해서 법적인 요건들을 잘 지켰는지 준수했는지를 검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금융감독원의 규제사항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동안에 검사역들을 했었는데 굉장히 스트레스가 심하고 그리고 정확도도 떨어지는 일입니다. 이 부분을 이제 저희가 AI 검사역을 도입을 해서 이제 15% 샘플링이 아니라 전수를 검사를 해서 이게 법적 요건 문제가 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됐고, 현재 연간 230만 콜을 저희 AI TMQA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한 걸음 더 나가서 아예 상담사를 AI가 대체하는 것까지 이르렀습니다. 저희가 한 1년 반 정도부터 현대해상과 같이 outbound 상담사들을 조금씩 조금씩 대체하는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해피콜이라든지 그런 좀 간단한 콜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약 30분 정도에 이르는 매우 복잡하고 까다로운 그런 outbound 상담 콜을 AI 고객 상담원이 하는 정도까지 됐고요. 현재 그 연간 56만 5천 콜을 저희 AI 고객 상담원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이 음성봇은 저희가 성공한 콜 한 콜당 과금을 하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콜당 1,500원 정도로 저희가 수익을 걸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설치를 하면 얘가 점점 이 <clears throat> 콜수가 늘어날수록 저희 수익이 증대가 되는 그런 수익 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공인간 속기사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몇 년 전에 대한민국 법원 한 100여 개 정도의 법원 속기사를 하는 그런 법원 회의록 시스템 구축을 했는데 그게 매우 성공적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는 그 범용 회의록 솔루션을 만들어서 공급을 했고, 여기에 인공인간 속기사를 저희가 결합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클라우드형이라고 해서 저기 음성 파일을, 회의록 음성 파일을 업로드하면 분석을 해주는, 그게 연간 지금 40만 시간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형은 연간 27만 6천 시간 현재 사용되고 있고, on-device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컴팩트한 세트에다가 회의록을 넣어서 회의할 때 폐쇄형으로, 그러니까 회의 결과가 클라우드라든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그런 회의록도 저희가 공급을 했고, 요거는 이제 보안을 요구하는 그런 기관에서 굉장히 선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연간 2만 9천 시간이 사용되고 있는데, 최근에는 국내 정보기관에서도 이걸 사갔습니다. 다음은 이제 좀 더 복잡한 task를 하는 인공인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공인간 돌봄인데요. 그래서 그 인공인간 돌봄이는 CCTV나 그런 그 카메라, IP 카메라를 사용해서 그 독거노인이나 혹은 뭐 치매노인분들, 이런 분들을 이 이상 행동이 있는지 안전한지를 이렇게 지켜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제 기술적인 어떤 문제가 어떤 게 있냐면은 카메라에서 영상을 찍은 거를 여기서 분석 안 하고 100% 다 서버로 전송하게 되면 24시간 그 영상이 서버로 전송되게 되기 때문에 상당한 통신료가 발생하고요. 또한 이게 잘못해서 이게 노인분들의 사생활이 침해가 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반드시 적용되어야 되는 기술이 이제 Edge AI라고 해서 그 카메라 단에서 일단 1차적인 AI가 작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Edge AI라고 하고요. 그래서 실신, 사고, 그러니까 뭐 낙상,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이상 그 징후를 탐지하는 것이 일단 카메라에 붙어 있고요. 그래서 그게 징후가 판단되면 그때 이미지나 그 영상만 서버로 전송해서 서버 쪽에서 보다 정교하게 분석을 하고 거기 따라서 비상 연락을 한다지 않은 그 follow-up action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 된 겁니다. 저희 그동안에 그 초고령사회인 일본 시장을 저희가 지난 1년 동안 문을 두드렸고 그 결과 저희가 성공적으로 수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NTT 도코모에 치매 노인의 이상행동, 그 병상에서 일어나가지고 돌아다니는 그런 행동들을 이제 자주 하시는데 그거를 탐지하는 Edge AI 솔루션을 저희가 수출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똑같은 그 시스템 구조를 갖고 있는데 용도는 범죄를 예방하는 데 쓰이는 인공인간 경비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폭행, 납치, 뭐 스토킹 이런 등등의 탐지해서 그거를 신고하거나 또는 비상 연락을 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최근에 또 뭐 은행에서 ATM기에 저희 보이스피싱을 탐지하는 그런 엣지 AI를 넣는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일정 그 기간 동안에 거래가 없는 그 노인분들이 누군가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출금을 한다든지 또는 송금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저희가 미연에 방지해서 우리나라의 이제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그 보이스피싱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단초를 얻었고, 이게 이제 올해 안에 안정화가 된 다음에 내년에는 뭐 거의 전국의 ATM으로 저희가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마인즈랩은 이런 그 인공인간을 직업별로 이렇게 만들어서 실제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굉장히 그 AI 회사를 운영하는 데서 모토로 삼고 있는 게 We do make numbers. 우리는 실제 수익을 창출해서 저희 투자자들에게 투자 수익을 안겨다 준다, 이런 뜻이고요. 각 그 사업부별로 견조한 그런 그 매출 성장세를 이제 보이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 그 마인즈랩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저희 일부 유튜버분들이 약간 부정확한 말씀들 하시는 거에 제가 대응하기 위해서 좀 정리를 한 건데요. 저희 이제 마인즈랩이 그동안의 그 재무 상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2016년부터 18년까지 인공지능 SI 매출 급성장을 했습니다. 매출 25억, 68억, 106억, 영업이익은 3억, 35억, 10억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 이런 그 수익 창출 능력을 입증을 해서 4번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10억, 40억, 40억, 173억, 총 263억 투자 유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후에 코스닥 상장을 이제 본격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향은 일반 상장이 아닌 기술특례 상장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상장을 하기 위해서 마음 AI라고 하는 인공지능 플랫폼 개발을 본격화했습니다. 그래서 약 20여 명의 연구원들과 수십 명 개발자들을 채용해서 저희는 40여 개의 인공지능 엔진과 플랫폼 그리고 각종 애플리케이션들을 개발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상당한 투자금을 쏟아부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기술특례 상장에 필요한 기술평가 점수 AA와 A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미래를 위한 연구 개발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회계법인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연구개발비를 자산하지 않고 단기 비용으로 모두 떨었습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구축기에 중간에 이렇게 상당한 그 적자가 발생한 거고요. 그래서 어느 플랫폼 사업자도 기업도 이 플랫폼을 구축하는 기간 동안에는 모두 엄청난 영업 손실을 냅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는 뭐 쿠팡 등 여러 플랫폼 회사들이 어떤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그래서 이 시기 동안에 저희는 이거를 플랫폼 매출로 전환하는 각고의 노력을 했고, 일회성 매출이 아닌 아까 말씀드린 음성봇 같이 이게 반복적으로 발생되는 수익으로 저희가 전환하는 작업을 해서 이걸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플랫폼 수익 비율이 약 40%에 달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까지 이런 모든 준비를 저희가 마쳤고요. 올해 상반기는 또 코로나의 어떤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매출이 굉장히 저조했으나 우리 하반기에는 매출이 급상승해서 4, 4분기서부터 분기 영업손익이 이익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내년은 이 기조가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재무제표상인 자본잠식 마이너스 281억은 저희 RCPS라는 상환전환 우선주라고는 투자받은 게 국제회계 기준상 부채로 이렇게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자본잠식으로 일시적으로 표시가 될 거고, 저희가 11월 23일 날 상장하는 걸로 확정이 돼 있는데 상장 직후에 이게 플러스 350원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국제 기준상 단지 그 분류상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종합하면 저희 마인즈랩의 재무 상태는 투자금 263억을 받아서 약 80억 원 정도를 사용해서 저희 인공지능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저희가 당연히 그 현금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성공적으로 돼서 올해 4, 4분기서부터 영업이익을 시현하기 시작한 우량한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연간 매출로 100억 원 이상을 달성한 거의 유일한 AI 스타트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92.9억 정도가 거의 안정적으로 발생할 거로 보고, 내년에 200억, 내후년에는 330억 정도를 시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 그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인공인간 AI 휴먼에 집중된 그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한 덩어리는 요소 기술이고요. Face, mouth, eye, thinking, dialogue, ear와 같은 것을 만드는 요소 기술이고요. 또 한 덩어리는 그거를 종합해서 AI 휴먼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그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그 기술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조금 아까 역사 속에 저희 투자받은 금액으로 저희 연구원들이 집중적으로 개발해서 글로벌 최고 수준을 이제 저희 업계에서 이제 SOTA라고 합니다. State of the Art. 그러니까 글로벌 최고 수준의 엔진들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그렇게 만든 것들을 저희가 올해 1, 4분기에 그걸 AI 휴먼으로 결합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올해 5월 1일 날 1세대 인공인간이라고 하는 뜻으로 M1을 저희가 출시하고 세상에 announce를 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그 2세대 인공인간 M2는 현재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내년 5월 1일에 M2를 저희가 세상에 이제 announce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M1의 성능은 1초 이내에 음성과 동영상을 생성해내고, 그리고 시각지능에 대한 인식률이 95% 이상, 대화 성공률 93% 이상, 그리고 음성 인식률이 90% 이상인, 95% 이상인 그런 엄청나게 좋은 성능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내년 M2 때는 이게 더 개선되고 그리고 보다 더 인간처럼 하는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이렇게 페이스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립트가 들어가면 입 모양이 그 스크립트랑 정확히 싱크를 이루어서 입 모양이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제 얼굴에 40몇 개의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이 입 모양과 조화를 이루면서 마치 사람이 얘기하듯이 하고 이렇게 얼굴이 좀 움직여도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이제 디스플레이 되는 기술이 이제 굉장히 인공인간에서 중요한 기술인데, 저희가 이제 이 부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기술력이 있는 영국의 신데시아라는 그 회사 대비해서도 저희가 우수한 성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도 어제도 저희가 경쟁에서 이겼는데, 신한은행에서도 저희가 경쟁사와 경쟁에서 이겼고, 어제도 저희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는 등 이제 립싱크 아바타라는 기술에서 저희가 최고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저희가 AI human 만드는 결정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그 기술이 크게 두 결이 있는데요. 결이 다른 두 그 흐름이 있습니다. 하나가 소위 그 여러분들 이제 기자님들 다 아시겠지만 신한 라이프의 그 로지라든지 그 다음에 삼성전자 네온 같은 여기 소위 이제 face face translation 기술을 하는데요. 그래서 소스 영상이 있고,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게 댄서가, 무명의 댄서가 춤을 추고 그 얼굴에 로지 얼굴을 이렇게 입히는 뭐 그런 게 될 텐데요. 이게 이제 face to face translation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런 엔터테인먼트나 이런 데는 이제 굉장히 잘 쓰일 수 있는데, 저희가 그 인공인간 만들어서 공급하는 은행원이라든지 상담사라든지 여기에는 이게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보유한 기술은 이제 소위 생성형 기술이라고 해서 Wave to Lip, lip sync 아바타 기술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뭔가의 어떤 그 텍스트나 이런 게 들어가면 바로 실시간으로 인공인간이 발화를 하는, 말을 하는 이게 생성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는 이제 4K 그 수준의 어떤 그 화질을 지원하고 실시간 대응이 되는 그런 세계 최고 수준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그 앞에서 말씀드린 게 요소 기술이고요. 요소 기술이 이렇게 보시면 관현악단의 하나하나의 그 연주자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를 이제 harmonize 해가지고 곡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런 것을 저희가 이제 AI orchestration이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를 얘기하고, 저희는 이제 마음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이런 그 AI human 플랫폼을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고, 이 플랫폼에서 은행원, 속기사, 경비원, 돌보미 이런 등등이 아주 유연하고 신속하게 만들어집니다. 대략적으로 2주에서 4주 정도의 시간이면 저희가 새로운 직업이 하나 만들어지는 그런 신속하고 유연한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약하면 저희 기술은 자체적으로 저희 그동안에 연구 개발한 40여 개의 SOTA, state of the art 수준의 인공지능 엔진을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결합해서 인공인간을 만들어내는 AI human 플랫폼인 마음 오케스트라가 있고, 그 기반 위에서 다양한 그 직업군들의 AI human들을 만들어내고, 그것들이 필요하면 우리 어떤 AI 솔루션들과 결합돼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관련한 글로벌 트렌드와 시장 규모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AI에 관련된 요소 기술들, 예컨대 뭐 face recognition에서 얼굴을 인식을 해서 누군지를 알아보는 거, 이런 건 아마 기자님들도 요즘 최근에 뭐 백화점 가거나 아니면 어딜 가든지 간에 심지어는 이제 마스크를 써도 누군지를 식별할 정도로 됐습니다. 그래서 요소 기술은 이미 상당히 성숙을 했고요. 이제는 이제 AI 기술이 그것들을 조합해서 휴머노이드 AI 로봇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해서 사족 보행을 하는 경비견 로봇이나 또는 이족 보행을 하는 인간형 로봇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테슬라도 최근에 컨퍼런스에서 자율주행차 아마 이쪽보다는 오히려 인간형 로봇 테슬라 봇을 더 강조하는 등 상당히 이제 글로벌 트렌드가 휴머노이드 AI 로봇 쪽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이 시장 규모가 2025년도에는 약 2025년도까지 8,500만 개의 직업이 AI human에 의해서 대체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저희는 이 흐름 한가운데서 이걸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2024년까지 약 150조 원 규모의 시장 규모가 될 것이고, 성장률 또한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는 그런 산업이 되겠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저희는 이게 이제 그런 그 키오스크 같은 디바이스나 또는 로봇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플랫폼에 넣고 있고요. 그래서 가상 여행, 그 관광 그 투어 그 플랫폼 만들고 있는 회사에는 저희가 투어 가이드를 넣고 있고요. 그리고 가상 부동산 투어 메타버스 플랫폼과 그리고 가상 전시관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엔 저희가 AI human realtor와 AI human docent를 넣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최근에 대전에 있는 그 대덕특구라는 스페이스X 공간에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실제 공간입니다. 실제 실물 공간에서 키오스크에 AI human이 들어가서 손님이 이렇게 방문을 하면은 안내를 해주고 출입문도 개방해주고 또 여러 가지 그 기관에 대한 홍보를 하는 게 만들어졌고, 여기 똑같은 것이 3D 가상 공간에서 웹상으로 구현이 돼서 웹상으로도 그 스페이스X 공간을 알아볼 수 있도록 구현됐습니다. 이게 그래서 실제 세계와 메타버스 세계의 디지털 트윈 방식으로 구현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세계에 구현된 그 AI human 키오스크가 어떤 정도 모습인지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세상에 없었던 AI human 키오스크 시대가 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예, 이렇게 해서 뭐 음성 내지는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안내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나마음님, 예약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 종합하면 저희 마인즈랩은 그동안에 저희가 연구개발 투자받은 그 263억 투자받은 금액으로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한 mom.ai라고 하는 인공지능 플랫폼 위에서 AI human을 직업별로 만들어서 전 세계 기업과 가정에 보급하는 회사인데, 한편으로는 실제 세계인 real world에 다양한 device에 넣어서 공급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가상 세계의 metaverse world에 공급을 하는 그런 누적적으로 그게 진행이 되면서 저희는 AI human에 대한 구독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간단히 저희 company, 저희 회사에 대해서 company overview를 소개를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1월에 설립된 매우 젊은 회사이고요. 제가 대표이사 CEO이고 실리콘밸리 창업했던 백훈 박사라고 하는 서울대학교 전경학과 PhD가 CTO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174명 정도의 그 인력이 streamline하게 저희 인공지능 supply chain을 구성하고 있고, 그 중에서 74%에 이르는 약 130명이 연구개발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AI 연구원은 국제 수학 및 정보 올림피아드 대회에서 수상한 그런 과학 영재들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AI human과 관련된 국내 특허 총 57건을 출원해서 그 중에서 20건을 등록을 했습니다. 2014년 설립 이래로 저희가 빅데이터, 그다음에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그리고 이제 AI에 관련 서비스에서 최근에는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 통합해서 AI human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하는 회사이고요. 특정 그 industrial domain이요. 근데 의료는 의료, 뭐 이런 되게 특정 산업과 도메인에 좀 집중하고 있는 다른 AI 회사하고는 달리 저희는 소위 universal platform이라고 하는 그런 그 general AI 플랫폼 기반으로 AI human을 만들고 있고요. 바로 그로 인해서 굉장히 균형 잡히고 안정적인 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고객군을 보면 저희 고객 핵심 고객군 100여 개가 굉장히 고르게 다양한 산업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정부, 공공기관, 공기업, 그리고 통신, IT, 그다음 금융권도 은행뿐만 아니라 보험사, 카드사, 증권사 등 굉장히 분산되어 있고, 제조, 교육, 기타 등 굉장히 저희가 다양한 산업에서 저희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한번 인공지능을 공급하면 5년 연속, 6년 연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저희한테 인공지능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이 이제 계속 뭐 날마다 이제 발전하기 때문에 한번 구축하고 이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은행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하이뱅킹이라는 그 인공지능 뱅킹 시스템을 도입한 이후로 매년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포스코도 그렇고 미국 삼성전자도 저희가 6년 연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저희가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기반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마인즈랩의 제품과 서비스, 그리고 저희 회사의 어떤 기술, 그리고 저희 간략한 저희 회사의 내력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네, 혹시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너무 설명을 잘 드린 것 같습니다. <laughs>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뭐 이메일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방법으로 또 여기 오늘 발표한 거기에 사이트에 댓글로 주시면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기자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상장 이후에 한번 직접 뵙고 인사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